안녕하세요 여러분, 아주 평범한 millionaire입니다. 저희가 아주 평범한 <laughs> millionaire인 이유가 millionaire여서가 아니고요. 아주 평범한 사람들이 millionaire를 꿈꾸고 성장하고 싶은 그런 마음이 있어서 저희 채널명이 아평밀이고요. 그리고 저희는 지금 간략하게 소개를 드리자면 저희는 30대 부부이고요. 부부가 같이 부동산 투자를 하고 있습니다. 저희가 2022년도에 투자를 시작을 해서 지금 13채의 부동산을 보유를 하고 있고 저희가 10개월 안에 13채를 사서 지금 저희가 직접 manage를 하면서 부동산 채널을 지금 이렇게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저희 남편은 에어비앤비 집에 화장실 고쳐야 되는 공사가 있어서 지금 공사를 하러 지금 한 이틀째 집에 못 들어오고 있고요. 저희 남편 지금 아마 이 영상을 볼 텐데 자기야 힘내고 화이팅! <laughs> 지금 그래서 제가 오늘 혼자 이렇게 녹화를 합니다. 근데 제가 이번 주에 너무 바빠가지고 이제 영상을 못 찍었어요. 그런데 이제 오늘 조금 짬이 나가지고 이렇게 카메라를 켰습니다. 오늘 처음 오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요. 그럼 오늘 진짜 진짜 중요한 이야기를 들고 왔으니까 함께 같이 가시죠. 고고! 제가 얼마 전에 들은 이야기가 한 가지가 있습니다. 그게 뭐였냐면 부동산은 용기로 사는 것이다. 이렇게 멋진 말을 들었어요. 그래서 부동산은 돈으로 사는 게 아니라 용기로 사는 거라고. 왜냐면 아무래도 좀 큰 용기가 필요한 결단이잖아요. 왜냐면은 아무래도 우리가 살 수 있는 것 중에 집이 정말 큰 비중을 차지하고, 제가 지금 살면서 샀던 것 중에서도 가장 비쌌던 게 집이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제 생각에는 부동산은 정말 용기를 많이 필요로 하는 것 같습니다. 근데 저희가 흔히들 그 용기를 얼마나 이 사람이 집을 많이 샀는지에 비교를 많이 하기도 하잖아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 저희 채널 처음 오신 분들은 와, 이 사람들은 뭐 어떻게 했길래 뭐 이렇게 많이 샀을 수 있지라고 생각을 하실 수도 있잖아요. 근데 저는 이 이야기를 계속 곱씹으면서 어떤 생각을 했냐면 모두에게 그 용기는 다 다른 모습일 것이다라는 생각을 했어요. 그러니까 어떤 사람들에게는 그 용기라는 게 집을 많이 사는 걸 수도 있고, 또 어떤 이들에게는 용기라는 게 다른 방법으로 그 자신의 용기를 보여줄 수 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저는 굳이 이렇게 부동산이 숫자 게임이 아니라고 생각을 합니다. 물론 나중에 가서는 뭐 숫자가 중요할 수도 있겠지만 지금 제가 생각할 때, 지금 시작할 때 저의 그 모습을 돌아보면은 숫자보다 더 중요한 게 나를 아는 것 같아요. 약간 소크라테스가 <laughs> 했던 말 인용을 하는 거긴 하지만 진짜 나 자신을 아는 게 부동산 투자에 있어서 너무너무 중요한 것 같고, 그게 용기를 낼 수 있는, 그러니까 내가 낼 수 있는 용기가 어떤 모습인지 알 수 있는 가장 좋은 방법이 내가 어떤 사람인지를 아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좀 그 얘기를 해보려고 해요. 왜냐면 저희가 이제 곧 있으면 2024년도잖아요. 그리고 저희가 다음 주에 있을 라이브, 22일 라이브 때는 저희가 이제 내년도 그 골 세팅을 할 건데, 저도 지금 골 세팅 생각을 거의 한 11월부터 계속 했던 것 같아요. 계속 이렇게 생각하고 곱씹고 어떻게 내가 나아가야 할까 막 이런 걸 고민을 정말 많이 하는데, 그거를 고민을 할 때마다 제가 항상 물어봤던 질문이 과연 나는 어떤 투자자가 되고 싶은 걸까? 나는 어떤 투자를 해야 나의 장점을 정말 최대한으로 활용하고 단점을 최대한으로 보완할 수 있을까? 그러니까 나는 어떤 투자자로 성장을 해야 되는 걸까? 그러니까 그 아이덴티티를 찾아가는 그 질문을 계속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어떤 영상을 갖고 왔냐면, 여러분들께서 어떤 투자자인지 아시려면 해야 하는 질문들이 있잖아요. 그 질문들을 제가 이렇게 추리고 추리고 추려보니까 7가지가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그 7가지의 첫 번째 3가지를 갖고 왔습니다. 그래서 1편, 2편 나눠서 촬영을 할 건데요. 일단 1편을 한번 찍어서 올려보고 여러분들 반응을 좀 듣고 싶어요. 왜냐면 이 질문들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스스로 좀 내가 어떤 성향의 투자자이고 어떤 투자를 해야 나한테 맞는 옷을 입는 걸까, 그거를 좀 알아보시는 그 과정을 통해서 좀 얻으시는 게 있다면 좀 쉐어를 해주시고, 또 이게 배우자가 만약에 지금 투자를 원하지 않으시거나 투자를 꺼려하고 계시다면은 배우자분께도 이 영상 같이 보여주셔서 진짜 이런 것들에 대답을 한번 해보면서 우리가 같이 이렇게 좁혀나가자. 내가 어떤 투자자가 되고 싶고 당신은 어떤 투자자로 이렇게 성장을 하고 싶은지 서로 이야기를 하면서 맞춰가다 보면은 분명히 전 답이 나올 거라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오늘 좀 그런 부분들이 도움이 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래서 첫 번째 질문은 뭐냐면요. 내가 지금 부동산에 쏟을 수 있는 시간이 얼마나 있는지를 아셔야 됩니다. 이게 진짜 중요해요. <laughs> 왜냐면 시간은 한정적이잖아요. 시간은 한정적이고 내가 쏟을 수 있는 에너지와 열정도 한정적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내가 지금 현재 하고 있는 일들을 물론 조금의 변화가 있을 수 있겠지만 아주 크게 해야 하지 않고 내가 지금 갖고 있는 일들, 내가 꼭 해야 하는 일들, 저 같은 경우는 뭐 엄마로서의 일, 제가 지금 일하고 있는 것, 그 풀타임 일하고 있는 그 잡에서의 그 바운더리가 또 있죠. 그리고 또 제가 하고 있는 사이드 비즈니스에 제가 또 해야 되는 responsibility가 있는데 그것들을 다 manage를 하면서 내가 얼만큼 내가 부동산에 시간을 할애를 할 수 있을지 그거를 먼저 아는 게 진짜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왜냐하면 내가 갖고 있는 시간이 24시간밖에 없는데 부동산도 해야 될 일이 막 10시간씩 들어가고 나도 풀타임 일도 뭐 8시간씩 해야 되고 또 집에 뭐 갓난 아이가 있으시다든지 뭐 이런 식으로 하다 보면은 어떻게 보면 되게 그 시작 전부터 unrealistic 할 수 있어요. 그래서 제 생각에는 일단 내가 지금 할애할 수 있는 시간이 어느 정도 될 수 있는지 좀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물론 부동산 자체가 맨날 시간이 막 들어가는 게 아닌데 어쩌다가 약간 이렇게 한 번에 시간이 많이 들어가야 될 때가 있을 수가 있어요. 특히 PM을 안 쓰시고 스스로 manage를 하실 거면 더 그러실 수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진짜 내가 사용할 수 있는 시간이 얼마가 있는지를 좀 보고, 아, 내가 이 정도 시간을 좀 쓰면 좋겠다. 그러니까 예를 들어 뭐 일주일에 내가 5시간 이상은 쓸 수 있을 것 같다 하시면 뭐 스스로 manage를 하시되 멀티를 뭐 도전해 보셔도 괜찮고, 아, 나는 하루에 뭐 1시간도 쓰기 너무 힘들다. 아니면 별로 이렇게 1시간씩 뭐 이렇게 계속 꾸준하게 부동산에 시간을 쓰는 게 나에게는 오히려 더 마이너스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PM을 이렇게 사용을 하셔서 조금 쉬운 투자부터 약간 단계적으로 시작을 하시는 게 더 나을 수도 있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일단 시간이라는 그 variable을 꼭 염두를 하고 투자를 어떤 걸 해야 될지 결정을 하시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 두 번째는요, 내가 지금 받고 있는 월급 아니면 사업에서 나오는 그 넷 인컴, 그런 수입 자체들이 올라가는 가능성이 있는지 아니면 되게 스테디하게 가는 경향이 있는지, 아니면 내가 지금 벌 수 있는 나의 그 한계에 얼만큼 도달해 있는지를 아는 게 중요한 것 같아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 저를 이야기를 좀 해드릴게요. 저는 지금 학교에서 일을 하고 있기 때문에 월급이 막 올라갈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저는 아무리 일을 많이 해도 제 월급은 똑같아요. 제가 물론 40시간 이상은 일을 해야 되지만 제가 45시간을 하든 50시간을 하든 60시간을 하든 저의 월급은 똑같습니다. 그 말의 뜻은 40시간으로 제가 할 수 있는 모든 일의 맥시멈을 다 찍어놓고 제가 제일 정말 효율적으로 40시간 안에 일을 다 해놓고 남은 그 시간을 다른 데에 차라리 이렇게 투자를 하면 저는 수입을 더 올릴 수 있는 가능성이 있는 사람인 거죠. 하지만 성과제가 베이스가 되어 있는 그런 회사에서 일을 하고 계신다면 어떻게 보면 부동산에 10시간을 쏟는 것보다 내가 지금 일을 하고 있는 곳에서 그 10시간을 써가지고 내 수입을 막 올린 다음에 그 다음에 어느 정도 시드 머니가 모였을 때 투자를 하시는 게 더 나으실 수도 있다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이 수입이 어떻게 바뀔 수 있는지를, 내가 내 수입을 정말 이렇게 최대화할 수 있는 그런 포텐셜을 갖고 있는 직업인지를 한번 보시는 게 중요한 것 같아요. 왜냐면은 진짜 수입이 저같이 약간 되게 일정한 사람들은 부동산을 하는 게 맞는 걸 수도 있어요. 왜냐면은 내 수입을 maximize 할 수 있는 방법이 부동산인 거니까. 근데 내가 만약에 일을 하고 있다고 하고 내가 그 일을 되게 좋아하고 또 내가 아직 뭐 예를 들어서 내가 받을 수 있는 연봉의 최고치 아직 달하지 못했다면 거기에 먼저 찍고 그 정점을 찍고 나서 부동산 투자를 해도 늦지 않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왜냐하면은 일단 부동산을 하려면 DTI가 되게 중요하잖아요. 인컴을 되게 많이 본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인컴을 일단 많이 늘려놓고 부동산을 게임을 시작을 하시는 게 어떻게 보면 더 멀리 갔을 때 좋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내가 지금 받고 있는 수입이 어느 정도 되고 내가 받고 있는 수입이 자라날 수 있는 포텐셜이 얼마나 있는지도 보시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세 번째는요. 부동산 수익에 관한 기대치, 그러니까 내가 부동산으로 도대체 얼마를 벌고 싶은지를 좀 알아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제가 남편이랑 이 이야기를 좀 많이 했었었는데, 그러니까 유닛 수가 아니고 내가 얼마나 달달이 캐시 플로우를 받기 원하는지. 그러니까 예를 들어 뭐 달에 나는 5,000불을 벌었으면 좋겠다. 5,000불이 캐시 플로우가 들어왔으면 좋겠다. 그러면은 이제 5,000불을 그럼 벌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될까? 그게 스텝이 어느 정도 이렇게 보이잖아요. 근데 많은 분들이 부동산 투자를 시작을 하실 때 내가 얼만큼의 캐시 플로우를 원하는지를 모르시고 시작하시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그냥 시작하시는 분이 많으신 것 같아요. 그리고 나서 나중에 봤을 때 뭐야, 이거 캐시 플로우 이렇게 안 나와? 부동산 사면 캐시 플로우 나오는 거 아니었어? 약간 이렇게 되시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달달이 내가 도대체 원하는 캐시 플로우가 얼마인지를 보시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왜냐면 저는 그랬던 것 같아요. 저는 달달이 원했던 게 7,000불이었어요. 7,000불만 들어오면 진짜 나는 부동산 다 이뤘다. 달에 7,000불만 들어오면 된다 막 이랬었는데 이제 그게 막 점점 점점 올라가긴 했죠. 근데 일단 그 목표가 생기고 나면 어떻게 내 다음 수를 둬야 할지 이렇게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내가 지금 수중에 갖고 있는 다운 페이는 이 정도인데 내가 받고 싶은 그 캐시 플로우는 뭐 이만큼이다. 이러면은 수익률 높은 걸로 가야 될 수밖에 없는 거잖아요. 근데 나는 별로 수익률은 많이 안 나와도 괜찮은데 캐시 플로우가 많이 안 나와도 괜찮은데 뭐 다운 페이가 뭐 되게 많이 있다. 예를 들어 그렇게 되면 조금 더 turnkey인 매물을 사서 내가 시간을 오히려 더 많이 가질 수 있고 부동산은 부동산대로 이렇게 굴러가게 할 수 있고 이런 식으로 조금 어디에 우선순위를 둬야 하는지가 이제 답이 나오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제 생각에는 이런 질문들을 계속 하시다가 보면 진짜 아, 내가 다음에는 이런 걸 사야겠구나 하는 게 좀 답이 나오는 것 같고 답을 알고 그 매물을 봤을 때 행동력이 빨라지는 것 같아요. 왜냐하면은 내가 이거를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그럼 진짜 그걸 맞는 집이 딱 나왔어. 그럼 이제 바로 행동을 할 수 있겠죠. 근데 저희가 머뭇거리는 이유는 저희가 답을 모르기 때문에 그런 거거든요. 그러니까 제가 여러분들한테 2 곱하기 2는 뭐예요? 이러면은 말이 끝나기도 전에 4요 이러실 거잖아요. 그러니까 답을 알고 있으면 저는 회전이 빨라진다고 생각을 합니다. 근데 답을 모르고 있을 때 고민하고 숫자 세보고 이게 맞는 걸까? 2 더하기 2가 4가 맞는 걸까? 그러니까 이런 생각을 하게 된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저는 답을 알고 시작을 하셔라. 그러니까 이런 질문들의 답을 어느 정도는 스케치를 해놓으시고 그 다음에 매물을 보셔야 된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오늘 제가 진짜 내가 어떤 투자자인지 알려면 꼭 물어봐야 되는 7가지 질문 중에서 3가지를 먼저 이야기를 해봤는데요. 제가 생각할 때는 이 3가지가 전체 7가지 중에서 되게 중요한 비중을 차지하고 있는 것 같아요. 왜냐면은 아까 제가 말씀드렸듯이 용기를 낸다고 한 부분 있잖아요. 부동산은 용기로 사는 것이다 뭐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그 용기가 어떻게 보면 내가 나를 먼저 아는 것에서 시작을 하는 거니까 오늘 이 말씀드렸던 3가지 질문을 좀 잘 스스로 물어보시고 배우자에게도 물어보시고 그리고 나서 조금 내가 어떤 식으로의 투자를 해야 하는 사람인지 내 상황에 지금 best case scenario를 나에게 줄 수 있는 투자 방법은 무엇인지. 왜냐면 부동산이 답이 아닐 수도 있기 때문이죠. 주식이 답일 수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부동산이라는 어떤 그런 틀에만 이제 생각하지 마시고 그냥 나는 어떤 투자자인가, 내가 어떤 투자를 하는 게 맞는 방법일까, 그거를 좀 생각을 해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실은 제가 지금 <laughs> 말씀드린 모든 게 제가 지금 현재 쓰고 있는 책의 마지막 챕터의 내용입니다. 근데 오늘 이렇게 문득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아, 이 이야기를 진짜 꼭 나누고 싶다. 왜냐면 저희 라이브 하기 전에 이 이야기를 조금 많이 나눠놔서 저희가 라이브 때 모였을 때 좀 더 meaningful한 그런 2024년 골을 세팅을 하고 싶거든요. 그래서 다음 주 금요일 밤 10시에 저희 라이브 하는데 꼭 와주시고요. 저희 그 라이브 때 제가 쓴 두 번째 책, 미국 투자 로드맵, 지금, 아니다, 미국 부동산 투자 로드맵, 지금 일단 가제입니다. 네, 그 책을 무료로 다 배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라이브 때 꼭 와주셨으면 좋겠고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많이 되셨다면, 그리고 또 공감이 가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 댓글도 꼭 남겨주세요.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 나머지 4가지 질문을 가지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